많이 팔리고 계속 찾는 제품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반응 좋은 아이템 3가지를 소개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기대 이상이라는 반응이 꽤 많은 제품입니다. 2위 제품입니다. 사용자 만족이 숫자로 확인되는 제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모두가 찾는 이유, 데이터가 증명하는 베스트입니다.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고민을 줄여주는 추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시간이 지나도 후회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죠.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영상에서 다룬 제품은 모두 필터링 과정을 거쳤습니다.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구매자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반복 구매가 많고 만족도가 높은 것들을 정리했어요. 단순히 판매량만이 아니라 리뷰의 질과 만족도를 모두 고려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